어둠이었다. 한지우의 세상은 언제나 그랬듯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어둠이었다. 다만 이전의 어둠이 성공이란 허울 좋은 목표를 향해 질주하는 경주마의 눈가리개였다면 지금의 어둠은 모든 감각을 마비시키는 절대적인 공허함 그 자체였다. 희미한 사이렌 소리가 고막을 때리는 것 같기도 했고 누군가 다급하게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기도 했지만 모든 것이 안개처럼 흐릿했다. 2025년 서울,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빌딩들이 신경처럼 얽힌 강남의 한복판. 글로벌 기업 넥서스의 전략기획팀장 사무실은 한지우 9세의 왕국이자 감옥이었다. 최연소 팀장이라는 타이틀은 달콤했지만 그 무게는 29 젊은 여성의 어깨를 짓누르기에 충분했다. 어린 시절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연이은 가정 불화는 그녀의 여린 마음에 깊은 생채기를 남겼다. 성공해야 해. 누구에게도 무시당하지 않으려면, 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려면. 도끼처럼 번진 그 생각은 그녀를 채찍질했고 결국 누구보다 빨리, 누구보다 높이 올라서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녀의 펜트하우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처럼 화려함 뒤에는 깊은 고독과 공허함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중요한 글로벌 프로젝트 마감이 코앞으로 다가온 금요일 밤이었다. 이미 며칠 밤을 꼬박 새운 터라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비명을 지르는 듯했다. 책상 위에는 식어 빠진 커피잔과 텅 빈 에너지 드링크 캔들이 무덤처럼 쌓여 있었다. 뽀얀 먼지가 내려앉은 창문 너머로 서울의 밤은 잠들 줄 모르는 괴물처럼 번쩍이고 있었다. 조금만 더. 지우는 거의 주문처럼 중얼거리며 뻑뻑한 눈을 비볐다. 흐릿한 시야 너머로 복잡한 그래프와 수치들이 어지럽게 춤을 췄다. 심장이 기분 나쁘게 조여오는 것을 느꼈지만 애써 무시했다. 늘 그래왔듯이. 그때였다. 갑자기 눈앞이 하얗게 전멸하더니 온 세상의 소리가 한꺼번에 멀어졌다. 짧은 신음과 함께 지우의 몸이 힘없이 책상 위로 무너져 내렸다. 그녀의 손끝에서 미끄러진 프레젠테이션 최종 검토 보고서가 바닥으로 힘없이 떨어져 내렸다. 화면에는 여전히 무심한 그래프가 떠 있었다. 성공을 향한 그녀의 마지막 이정표가 될 뻔했던 그 보고서는 이제 그녀의 의식을 비추는 마지막 빛처럼 깜빡이고 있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희미하게 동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익숙하지만 어딘가 낯선 강태준 팀장의 다급한 목소리. 한 팀장님, 정신 차려요, 한 팀장님. 하지만 지우는 대답할 수 없었다. 아니, 대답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다. 문득 자신이 사무실 천장 근처에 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아래에는 난장판이 된 자신의 책상과 창백하게 질린 채 쓰러져 있는 자신의 육체가 보였다. 강태준이 다급하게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었고 다른 직원들은 허둥지둥 119에 신고를 하고 있었다. 이게 뭐지? 꿈인가?
지우는 혼란스러웠다. 마치 잘 만들어진 영화의 한 장면을 보고 있는 것처럼 비현실적이었다. 하지만 모든 감각은 너무나도 생생했다. 아래에서 아등바등하는 자신의 육체를 내려다보는 기분은 이상하리만치 평온했다. 그토록 집착했던 성공, 인정, 부, 그 모든 것이 한순간의 의미를 잃어버린 듯했다. 그때 설명할 수 없는 강력한 힘이 그녀를 위로 끌어당기기 시작했다. 사무실의 천장이 마치 홀로그램처럼 흐릿해지며 그녀의 몸을 통과했다. 순식간에 건물 밖으로 나온 그녀는 밤하늘을 향해 솟구쳐 올랐다. 발 아래로 서울의 야경이 까마득하게 멀어져 갔다. 수많은 자동차 불빛들이 마치 반딧불이처럼 반짝였고 거대한 빌딩들은 레고 블록처럼 작아 보였다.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자유로움과 함께 미지의 세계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했다. 곧이어 그녀는 칠흑 같은 어둠으로 빨려 들어갔다. 마치 거대한 진공청소기가 그녀의 영혼을 빨아들이는 듯했다. 사방은 온통 검은색이었고 차가운 바람이 살을 에는 듯 휘몰아쳤다. 어디로 가는지 얼마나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 공포감에 몸부림치려 했지만 이제 그녀에게는 몸부림칠 육체조차 없었다. 오직 의식만이 남아 이 정체 모를 공간을 표류하고 있었다. 이대로 사라지는 건가? 이게 죽음인가? 그때였다. 그 격렬하던 움직임이 거짓말처럼 뚝 멈췄다. 사방은 여전히 완전한 어둠이었고 지독한 정적이 흘렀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마치 우주의 미아가 된 것처럼 그녀는 완벽한 고독 속에 홀로 남겨졌다. 이전에 느꼈던 공허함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듯한 절대적인 공포가 그녀를 덮쳤다. 시간 감각도 사라졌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곳에 있었는지 알 수 없었다. 1초 같기도 했고 영원 같기도 했다. 누가, 누가 좀 제발. 마음속으로 절규했지만 그 외침은 어디에도 닿지 못하고 공허하게 흩어졌다. 성공만을 위해 달려왔던 지난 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그 모든 것이 다 부질없게 느껴졌다. 차라리 아까 사무실에서 그대로 끝났더라면 이 끔찍한 고독과 공포는 느끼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절망이 그녀의 의식을 잠식하려 할 때 저 멀리 아주 작은 빛 한 점이 보였다. 처음에는 먼지처럼 작은 점이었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빛이었다. 그리고 어디선가 아주 희미하지만 아름다운 멜로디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 지우는 자신도 모르게 그 빛을 향해 손을 뻗었다. 아니, 의식을 집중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그녀의 존재가 아주 조금씩 빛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빛은 점점 더 커지고 밝아졌으며 따뜻한 온기를 뿜어내고 있었다.
멜로디는 더욱 선명해졌고 그 소리는 지우의 영혼을 부드럽게 어루만지는 듯했다. 마침내 터널의 끝에 도달했을 때 그녀는 눈부시지만 포근한 빛의 바다에 온전히 잠겼다. 그 빛은 단순한 밝음이 아니었다. 그 안에는 형언할 수 없는 사랑과 평화, 그리고 완전한 이해가 담겨 있었다. 그 빛 속에서 온화한 기운을 가진 존재가 서서히 형체를 드러냈다. 뚜렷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남성인지 여성인지 나이가 많은지 적은지 구분할 수 없었다. 다만 그 존재가 뿜어내는 무한한 자비와 평온함은 지우의 모든 두려움을 눈 녹이듯 사라지게 만들었다. 안내자였다. 지우는 본능적으로 그렇게 느꼈다. 안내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지우는 그가 자신을 이끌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그를 따라 도착한 곳은 지구의 어떤 풍경과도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한 아름다움과 조화로 가득 찬 곳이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초원 위에는 형형색색의 꽃들이 만발했고 수정처럼 맑은 강물이 부드럽게 흘렀다. 하늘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청명했고 공기는 달콤한 향기로 가득했다. 이곳에서는 시간마저 그 의미를 잃어버린 듯 영원한 평화만이 감돌았다. 지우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순수한 행복감에 젖어드는 것을 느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고향에 돌아온 아이처럼. 안내자는 지우를 어느 한적한 곳으로 이끌었다. 그곳에는 한국 전통 양식의 아름다운 정원이 펼쳐져 있었다. 잘 가꾸어진 소나무와 대나무가 청아한 기운을 뿜어냈고 작은 연못에는 색색의 비단잉어가 한가로이 헤엄치고 있었다. 고즈넉한 정자 꽃마루에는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할머니가 앉아 지우를 바라보며 인자하게 미소 짓고 있었다. 몇 년 전 지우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의지했던, 하지만 제대로 된 작별 인사도 하지 못하고 떠나보내야 했던 할머니였다. 지우야, 우리 강아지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많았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생전 그대로 따뜻하고 부드러웠다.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지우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나왔다. 그녀는 어린아이처럼 할머니 품에 안겨 한참을 울었다. 할머니는 말없이 지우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그 손길은 너무나도 따뜻하고 다정해서 지난 세월 동안 지우가 짊어지고 왔던 모든 상처와 슬픔이 봄눈처럼 녹아내리는 듯했다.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도 우리 지우 많이 보고 싶었지. 여기서 다 보고 있었단다. 할머니는 지우의 젖은 얼굴을 부드럽게 닦아주며 말했다. 얘야, 그렇게 아등바등 살지 않아도 된단다. 성공만이 전부가 아니야. 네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 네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렴. 할머니의 눈빛은 깊고 지혜로웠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사는 것. 그게 진짜 행복이란다. 내 삶에는 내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소중한 의미들이 많이 남아있어.
지우는 할머니의 말을 들으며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차오르는 것을 느꼈다. 잊고 지냈던 순수한 시절의 꿈, 조건 없는 사랑, 작은 풀꽃 한 송이에서도 느꼈던 경이로움. 그 모든 것이 되살아나는 듯했다. 이곳은 천국일까? 그렇다면 영원히 이곳에 머무르고 싶었다. 치열한 경쟁도 가슴을 짓누르는 공허함도 없는 이곳에서 할머니와 함께. 하지만 할머니는 지우의 마음을 읽은 듯 부드럽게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때가 아니란다, 아가야. 너는 돌아가야 해. 네가 해야 할 일이 아직 남아있어. 안내자 역시 조용히 지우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 눈빛은 재촉하는 것이 아니었지만 어떤 거스를 수 없는 운명 같은 것을 느끼게 했다. 돌아가야 한다니. 다시 그 지옥 같은 현실로? 지우는 고개를 저었다. 싫어요, 할머니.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여긴 이렇게 평화로운데. 전 그냥 여기서 할머니랑 같이 있고 싶어요. 그때 갑자기 주위의 모든 풍경이 소용돌이치기 시작했다. 아름다운 정원과 할머니의 모습이 점점 흐릿해지며 멀어져 갔다. 강력한 힘이 다시 지우를 터널 쪽으로 끌어당기기 시작했다. 안 돼! 싫어! 가고 싶지 않아! 지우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그 힘은 너무나도 강력했다. 다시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격렬한 고통과 함께 자신의 육체와 현실의 기억들이 빠르게 되살아나는 것을 느꼈다. 마치 차가운 얼음물에 강제로 처박히는 듯한 느낌이었다. 컥! 지우는 격렬한 기침과 함께 병실 침대에서 눈을 떴다. 온몸이 식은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고 숨이 턱까지 차올랐다. 눈앞에는 하얀 병실 천장과 걱정스러운 얼굴로 자신을 내려다보는 의사, 그리고 눈이 퉁퉁 부은 강태준이 보였다. 코에는 산소줄이 연결되어 있었고 팔에는 링거 주사바늘이 꽂혀 있었다. 한 팀장님, 정신이 드세요? 의사의 목소리가 꿈결처럼 아득하게 들려왔다. 지우는 마치 아주 길고도 생생한 꿈을 꾼 듯했지만 그곳에서 느꼈던 모든 감각과 할머니의 목소리, 안내자의 눈빛은 너무나도 선명하게 남아있었다. 현실과 꿈의 경계가 모호하게 느껴졌다. 그녀는 혼란스러운 눈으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의 풍경이 보였다. 모든 것이 그대로였지만 동시에 모든 것이 다르게 느껴졌다. 몇 주 후 지우는 회사에 복귀했다. 동료들은 기적적으로 살아 돌아온 그녀를 반겼지만 어딘가 달라진 그녀의 분위기에 조심스러워했다. 예전의 한지우는 날카롭고 냉철했으며 오직 성공만을 향해 질주하는 경주마 같았다.
하지만 돌아온 지우는 한결 부드럽고 차분해져 있었다. 여전히 유능하게 업무를 처리했지만 더 이상 일에 모든 것을 걸지는 않았다. 야근을 밥 먹듯 하던 그녀가 정시에 퇴근하는 날이 늘었고 주말에는 회사 근처 공원에서 햇볕을 쬐거나 작은 꽃들을 들여다보는 모습이 종종 목격되었다. 가장 먼저 지우의 변화를 감지한 것은 강태준이었다. 한때 지우의 냉혹함에 질투와 경쟁심을 느꼈던 그였지만 이제는 그녀에게서 어떤 깊이를 느끼기 시작했다. 한 팀장님, 요즘 뭔가 편안해 보이세요. 혹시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셨어요? 어느 날 탕비실에서 마주친 태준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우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냥 잠시 멀리 여행을 다녀왔다고 할까요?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을 수 없었다. 누가 믿어줄 것이며 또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하지만 태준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며 언젠가는 이야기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 주말이면 지우는 할머니와의 추억이 담긴 지금은 재개발로 사라진 옛 동네 어귀를 찾아가곤 했다. 그곳에는 더 이상 낡은 골목길도 할머니의 작은 뜨개질 가게도 없었지만 눈을 감으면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와 구수한 된장찌개 냄 느껴지는 듯했다. 때로는 작은 봉사활동 단체에 참여해 소외된 이웃을 돕기도 했다. 그들의 작은 미소 속에서 그녀는 천상의 빛과 닮은 따스함을 발견하곤 했다. 여전히 문득문득 그 빛과 평화로움이 사무치게 그리웠다. 하지만 이제 지우는 현실의 삶 속에서 그 편린들을 찾아가려 노력했다. 할머니의 말처럼 삶에는 아직 그녀가 발견하지 못한 소중한 의미들이 많이 남아 있었다. 자신이 왜 돌아와야 했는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얻은 것은 아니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영혼은 긴 잠에서 깨어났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는 것이었다. 어느덧 가을이 깊어진 저녁, 지우는 자신의 작은 아파트 창가에 서서 서울의 야경을 내려다보았다. 수많은 빌딩들이 뿜어내는 불빛들은 여전히 화려했지만 이제 그것은 더 이상 성공의 상징이나 벗어나고 싶은 감옥처럼 느껴지지 않았다. 그 불빛들 하나하나에는 각자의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그들의 기쁨, 슬픔, 희망, 절망, 그 모든 것이 느껴지는 듯했다. 지우는 조용히 미소 지었다. 삶은 여전히 고되고 때로는 버겁겠지만 이제 그녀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었고 그 연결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그녀가 보았던 천상의 빛과 다르지 않았다. 어쩌면 그 빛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녀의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인지도 몰랐다. 그녀는 가만히 눈을 감았다. 마음속에서 잔잔하게 울려 퍼지는 그날 들었던 아름다운 멜로디를 느끼며 그녀의 두 번째 삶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